안녕하세요, Meirang입니다. 제가 해골 저격수에서 서리마법사로 변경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그 빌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스킬입니다. 힘의 부적에 강해진 효과를 넣었어요. 그리고 단련에 정밀함을 넣었습니다. 아, 이건 빼도 되겠네요. 지옥불 사냥개입니다. 화염 노출, 화염 숙련, 도깨비불, 불타는 죽음, 마무리 타격 넣었습니다. 화염벽입니다. 요새 연속 주문 넣었습니다. 으스스한 연애에는 명상을 넣었고요. 고통의 곡물에는 섬뜩한 무도, 상마, 지속성, 영감 넣었습니다. 겨울의 눈에는 촉발, 냉기 노출, 과도한 노출, 감속을 넣었습니다. 체온 저하에서는 고조된 저주, 저주받은 지대, 집중된 저주 넣어줬고요. 해골 서리 마법사에는 난무하는 파편, 갈래, 비전의 속도, 냉기 숙련, 소환수 숙련 넣었습니다. 그리고 보스 잡을 때에는 격분주입, 난사를 난무하는 파편과 갈래로 변경하시면 돼요. 그리고 해골 폭풍 마법사입니다. 전도, 과충전, 번개 숙련, 태풍 불길 넣었습니다. 그리고 전멸인데요. 기바람과 새로운 활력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강, 힘의 부적을 쓰고 곡물까지 키면 서리마법사의 디피가 이만 삼천으로 올라가네요. 어, 원래 사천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제가 임의로 세팅한 거는 칠천이었거든요. 세팅을 바꿔줬어요. 바꿔줬더니 많이 높아졌네요. 그리고 갑옷은 거의 이전과 동일한데 목걸이 바꿨어요. 태양의 목걸이로 바꿨고, 소환 스킬 레벨 삼, 정신력 총 육십짜리, 그리고 할당 끝없는 눈보라를 할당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투구도 바꿨을 텐데 모든 소환수 스킬 레벨 이에 타락으로 인해서 스킬 레벨 일 붙었습니다. 그리고 단련으로 바꿔서 모든 소환수 스킬 레벨, 시전속도, 치명타 확률, 정신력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카오스 저항을 맞추기 위해서 자수정 반지로 바꿨는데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스킬입니다. 전직 노드는 똑같죠? 베이다트의 손, 베이다트의 의지, 뒤바뀐 육체, 충성스러운 지옥사냥개. 순서는 충성스러운 지옥사냥개 찍고, 뒤바뀐 육체 찍고, 베이다트의 의지 찍고, 그 다음에 베이다트의 손 찍고. 패시브 스킬입니다. 주요 뼈대를 완성시킨 후에 일 번 무기일 때, 제가 이 번 무기일 때 세팅입니다. 이렇게 사술의 대가 넣어줬고요. 임박한 멸망 넣어줬고, 보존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주무기에는 스킬이 이쪽에 이쪽 끝없는 눈보라로 할당해서 냉기 스킬 이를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음?
음, 안 바뀌네? 어떻게 해야지 바뀌지? 음. 아무튼 스킬은 이렇게 됐, 됩니다. 이게 주, 주 무기일 때 스킬 찍어준 노드고요. 이게 세컨 무기일 때 찍어준 스킬 노드입니다. 이 밑에 두 개는 스킬 포인트가 남아가지고 찍었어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만. 상하는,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뭐지?
저격수보다 데미지가 약하긴 한데 안정성이 좀 뛰어납니다. 다 얼려버리니까.
Death take you. I will feast on your soul. How useful.
조금 단점이 있다면 매핑 보스가 죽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스킬 쇠약화 저주를 넣어준다면 금방 죽겠죠? 쇠약화 저주가 아니라 체온저하. 근데 체온저하 넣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Is my power to wield.
이게 범위가 왜 이렇게 작지? 범위를 넣어줘야겠다. 밀어, 밀어놔. 왕 보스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Another corpse to serve me.
보스를 잡아봅시다.
My witty executioner.
동물이 잘 안 걸려. 아, 그리고 보스 잡는 용을 안 바꿨네. 보스 잡는 용으로 바꿔야 되는데.
아템은 소중하니까 다 먹어야겠죠?
How useful.
일단 지도 완료가 안 됐기 때문에 또 잡으러 갈게요. 이렇게 독이 셀까? 오, 오, 영토 많이 나오고.
It's about time.
I think not.
치료 완료. 단점이 저격수보다 사거리가 짧아서 방화범보다도 짧은 것 같아요. 지금도 셉터를 먹어야. 이상 서리마법사 빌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